오세훈 서울시장이 5일 자신에게 사퇴와 재신임을 요구하려면 그에 상응하는 정치적 책임을 져야 한다고 발언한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를 향해 참 실망스럽다고 비판했습니다. 장동혁 대표는 5일 오후 국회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누구라도 내일까지 자신의 정치적 생명을 걸고 제게 재신임이나 사퇴를 요구하면 곧바로 전당원 투표를 실시하겠다고 말했는데요.
정치적 이해관계에 따라서 원내 의원 일부나 광역단체장이나 누가 정치적 입장에 따라 윤리위나 최고위의 결정에 불만이 있다고 해서 당대표 개인에게 그 정치적 책임을 물어서 사퇴를 요구하거나 재신임을 요구하는 것은 온당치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오늘부터 내일까지 당대표직에 대한 사퇴나 재신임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있다면, 그런 요구가 있다면 저는 사퇴 또는 재신임 요구를 받아들일 것입니다. 내일까지 누구라도 제 사퇴와 재신임을 요구한다면 저는 그에 응하고 전 당원 투표를 통해서 당원의 뜻을 물어 당원들께서 저를 사퇴하라고 하거나 재신임하지 않는다면 저는 당 대표직에서 물러나고 국회의원직에서도 물러나겠습니다. 다만 저에게 그러한 요구를 하는 국회의원이나 단체장이 있다면 본인들도 그에 상응하는 정치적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이날 오후 국회에 있던 오세훈 서울시장은 기자들을 만나 윤석열 전 대통령 계엄과 절연하고 잘못을 반성해야 지방선거를 승리로 이끌 수 있다는 판단 때문에 뜻 있는 분들이 절윤을 당 지도부에 요구한 것이라며 그에 대해 고민이 담긴 답변을 해주길 기대했는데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에게 자리를 걸고 하라는 것은 공인으로서 자세가 아니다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어 오 시장은 국민 여러분이 국회의원직과 시장직을 줬다. 그 자리를 걸고 당의 노선 변화를 요구하라고 한 건 공직에 대한 장 대표의 인식을 고스란히 보여준 것이라고 생각한다. 판단은 국민 여러분이 해주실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